이곳은 제 첫 매장이었고, 야, 이때만 되면 여기 매장이 좀 그리워가지고 한번 오랜만에 와봤어요. 이쪽이 원래 저희 포토존이었거든요, 입구가. 그래가지고 이쪽에서 많은 고객분들이 사진 찍어주시고 해가지고 저희가 진짜 유명해질 수 있었어요. 이거를 100% 철거를 안 한 이유가 건물주분이 이거를 뭐 사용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말씀하신 것만 다 철거를 했고 나머지들은 다 그대로 있네요. 여기 보면 제가 여기 좋았던 거는 딱 봤을 때 숲들이 너무 풍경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관리가 안 돼가 좀 지저분하긴 한데 저희가 있었을 때는 여기 막 제초도 하고 막 관리도 하고 해가지고 되게 이뻤거든요. 꽃도 심고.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거는 여기 건물주분이 염소도 키워가지고 이제 인스타에 올라온 글들이 뭐 여기 염소 있는 염소 카페다 막 이런 말도 하시고, 그리고 막 염소에 대한 에피소드도 있는데 여기에 저희가 풀을 심었어요. 이쁘게 조경을 하려고. 근데 염소가 내려와서 그 풀들을 다 뜯어먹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laughs> 도망가지도 않고 와 무서워가지고 진짜 애들이랑 막 쫓으려고 되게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재밌었던 건 여름 때는 <clears throat> 이렇게 풀들이 무성하고 너무 많이 자라니까 저희 맨날 제초기로 제초 돌렸어요. 겨울 때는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차가 못 올라오니까 저희가 아침에 일찍 출근해가지고 이제 염화칼슘도 뿌리고 눈도 쓸고 그리고 에어건으로 막 해가지고 우리 55도 군대 로스터스다 막 이런 식으로 장난도 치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되게 추억도 많고 뭔가 뭐 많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딱 코로나 때 오픈을 한 거라서 초반 때는 진짜 잘 됐어요. 그래서 진짜 감사하게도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막 웨이팅도 하시고 해가지고 제가 카운터에서 매번 물어봤어요. 어떻게 알고 오셨냐? 너무 궁금하니까. 저희가 가오픈 첫날 때 손님들이 아예 없잖아요. 그래서 가오픈 3일 동안 아메리카노 무료 행사를 했는데 그때 여기 언덕을 이제 유모차 끌고 부부분이 오시는 거예요. 애기를 데리고. 근데 저희가 손님이 너무 없으니까 여기 바깥에만 쳐다보다가 제가 유모차 끌고 오는 걸 마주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뛰어가가지고 어서 오세요 하면서 유모차를 좀 들어드리니까 너무 감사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주신 게 제가 더 감사하죠. 왜냐면 그때 첫날이었고. 근데 진짜 신기하게 그 다음날 유모차 6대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나와가지고 유모차 6대를 막 날라드렸어요. 그래서 여쭤봤어요. 어떻게 알고 오셨냐? 처음날 오신 그분이 맘카페에 여기 직원 착하다 라고 적어주셔가지고 이제 맘카페에 조금 입소문이 나와서 그 다음날에 오셨더라고요. 여기에서 진짜 저희가 매출이 계속 상승 곡선이었어요. 뭐 하루도 안 쉬고 14시간씩 뭐 한 6개월 동안 계속 상주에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고객분들을 만나려고. 근데 계속 오르다 보니까 1억까지도 찍었어요. 1억 정도? 근데 뭐 대망의 코로나가 왔죠. 한 달에 최저 1,500. 그리고 그때 테이크아웃 제한이 걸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한 달에 198만 원 팔았어요. 한 달 동안. 저희 거래처 또한 별반 다를 게 없었어요. 그때는 로스팅도 정말 힘들었고 매장도 너무 힘들어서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냐, 이거를 못 견디면 어찌됐건 우리는 도산이 될 거고 우린 잊혀질 거다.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살아남자. 그리고 다행인 거는 저희는 지금도 월급이 없어요. 왜냐하면 회사를 위해서 계속 차곡차곡 차곡 모아요. 그래서 여윳돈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여윳돈으로 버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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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점차 조금씩 조금씩 이제 풀렸고, 그래가지고 이 매장을 놓기 싫었어요. 근데 건물주 분이 진행하는 게 있어서 너네가 좀 나갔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나가는 걸 거부했지만 어찌됐건 저희는 뭐 나가게 됐고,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에 추억도 많고 약간 뭐 아쉬움도 많은 그런 매장이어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여기 테라스를 다 했어요. 원래 여기 테이블도 다 있었고 자갈도 저희가 깔았고, 다른 데는 인테리어 다 맡겼지만 여기는 저희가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셀프로 막 돌도 인터넷 사가지고 돌도 뿌리고 이제 어닝 설치하고 이제 천막, 어닝이 아니라 천막, 그리고 이런 꽃들 수국인 줄 알고 샀는데 이게 뭐 부처님의 뭐 머리 형상 해가지고 지금 꽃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꽃을 저희가 쫙 심었어요 여기에. 그래가지고 여기 오시는 분들이 따뜻한 커피 한잔 하면서 이제 뭔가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힐링할 수 있게. 그래서 저도 아침에 출근할 때 뭔가 오늘 조금 피곤하다 그러면 여기 나와가지고 이제 크로와상 하나랑 이제 따뜻한 아메리카노 해가지고 힐링하고 그 다음에 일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많은 경험을 했어요 여기에서. 그래서 우여곡절 많은 매장이어서 뭐 날도 좋고 이 매장도 오랜만에 생각이 나서 제 첫 번째 매장, 그리고 제가 제일 잘 됐던 매장 이어가지고 한번 방문하게 되었어요. 제 넋두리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편에도 더 재밌게 찍어볼게요. 좀 지금 많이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다음 편에 좀 더 편안하게 찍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